안녕하십니까. 주말을 잘 보내셨니까? 예. 오늘은 요 꽃화분이 나왔잖니까. 꽃화분. 그래갖고 오늘 꽃화분 영상 찍, 찍어주기 전에 분갈이 흙 소개시켜주고, 그리고 그죠, 예, 또 이제 꽃화분 영상을 이제 찍으러 가보시다. 예. 오늘은 어, 꽃화분을 이제 해준데 이벤트를 그죠, 예, 해주잖니까. 오늘 어떤 이벤트를 해주냐 그러면 꽃화분요 사각도 있고 동그란 것도 요래 있잖니까, 그죠? 요 중에 그죠, 여기 한 개 만원짜리시다. 한 개 만원짜리인데 요 중에 한 개를 골래 갖고 그죠, 오만 원 이상 시키시는 분한테 요 만원짜리 화분 한 개를 더 서비스를 드리는 것이다. 오늘은 그죠? 예. 그래 그래 이제 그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시다. 예. 흙도 내가 이제 소개시켜 줄게요. 예. 지금 이래 보면 이제 흙이 그죠요, 요래 돼 있는데 열한 가지가 들어갔잖니까, 그죠? 예. 상토, 펄라이트, 강모래, 마사, 난석, 훈탄, 산야초, 제올라이트, 저곡토, 녹소토, 에스라이트 이래 들어갑니다. 근데 여기에 그대로 남아있는 아가 뭐냐 그러면 그죠? 예. 그대로 남아있는 게 펄라이트, 모래, 강모래, 마사토, 난석, 제올라이트, 야들이 고, 요, 요게 그대로 남아있고, 여기에 이제 녹아갖고 흡수가 되는 게 상토, 훈탄, 산야초, 저곡토, 녹소토, 에스라이트 이래 흡수가 되는, 됩니다. 예, 흡수가 되고, 그죠? 예. 그 흡수가 되는데, 그 흡수가 돼가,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또 여기 강모래 있잖니까. 강모래가, 그죠? 낙동 강모래 아이켜. 낙동 강모래. 낙동 강모래요, 그죠? 예. 끝내주는 것이다. 예. 물 빠짐 좋고, 그죠? 뿌리 활짝도 좋은 거 아이켜. 상토에도요, 뿌리 활짝지하고 병충해 방지돼 있는 게 들어갑니다. 그래갖고 우리는 이거 이제 그 이 재료를 아주 대, 대량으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만 원에 구매하면 나는 사천 원에 구매합니다. 그래갖고 그 중간 유통 과정에 도매를 안 내고 그대로 우리 그 마진을 우리 고객님들한테 고스란히 돌려드리는 것이다. 그래갖고 이제 요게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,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씩. 근데 거기서 또 택배비까지 이어서 다 내줍니다. 그 점도 기억해 주시고, 그리고 이제 놀러 오실라 그러면 경북 영주시 유천 일동 일칠사구 다시 이 번지입니다. 그리고 인터넷으로 시키려고 하면 엑스플랜트라고 있어요. 거기 상점보기란에 우암도예를 검색하면 수백 가지 화분하고 분갈이 흙하고 올라가 있습니다. 이거 놀러 오실 때 만나는 거 많이 사오소. 내가 여기서 선물 많이 챙겨줍니다. 예, 그리고 요 이래 보면 또, 어, 저기 그 요 흙을 이래 보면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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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섞었을 때는 요런데 물이 들어가면은 다 모래처럼 그렇게 모래 색깔로 변환이 다 녹아갖고 요렇게 요 알갱이가 요래 있는데 이래 눌리면은 벌써 다 가루가 되잖니까. 예, 고래 이제 녹아 흡수가 되는 거고, 요 구독 알람 설정 요 꼭 부탁드리니데 이게 언제 어느 때 내가 그죠 예 짜잔 하고 이벤트를 해줄지 모르잖니까 이게 고려해 주시면 되고, 다 우리가 직접 다 생산하는 것이다. 그리고 매주 토요일은 휴무하고 주문은 문자로 주셔야 됩니다. 오늘은 꽃으로 가 있겠네. 꽃 일 번, 꽃 이 번 이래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분갈이 흙은 화분하고 별도로 배송됩니다. 그리고 입금 후에는 입금했다는 문자를 꼭 줘야 되고, 우리 화분은 다 수작업으로 하기 때문에 영 점 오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요, 그죠, 예. 이, 요 선물은 요거 있잖니까, 요거 요 세 개 중에 요 선물 드리는 거는 요거는 요 지금 찍는 꽃화분 영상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다요. 꽃화분 영상에만 이제 오만 원 이상 시키시면은 만 원짜리 요 한 개를 선물을 주는 것이다. 예, 이제 일 번부터 한번 슬슬 찍으러 가보시다. 요게 이제 일 번이시다. 일 번. 일 번이 요렇게 모양이 요래 돼 있지 않니까, 요래. 일 번이 모양, 모양이 요래 돼 있는데 종이컵을 이래 넣어, 넣어 볼 거야. 요렇게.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예, 높이도 한번 재보고 넓이도 한번 재보시다. 높이가 요 팔 점 오와 있겨. 넓이가 요 보시면 십일이시다. 십일. 십일이고 요 이쁘게 이제 요것도 랜덤으로 보내주는데 종이컵 이래 놔놨지 않게 이렇게. 자, 요게 원래 한 개에 요게 만 이천 원짜리시다. 한 개 만 이천 원짜리인데, 그죠? 예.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시키실 때 꽃 일 번 이렇게 문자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요 위에 요게 타원, 타원형 아이꺄. 요게 이제 이 번이시다. 이 번. 예. 이 번이고 요 이제 랜덤으로 꽃을 다양하게 드리는데 요게 이 번인데요. 보면 타원형이시대. 이 타원형. 요렇게 타원형이시다. 요렇게. 그죠? 예. 요것도 보시면은 높이가 칠, 길이가요 십사 점 오나 됩니다. 길이가 십사 점 오나 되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요 팔 점 오에서 구가 되지 않니까? 팔 점 오에서 구. 그죠? 예, 요렇게 요 타원형이시다. 요 타원형. 요래 갖고 이제 있는데 요게 원래 한 개 요거도 이제 만 이천 원짜리야 있겨. 한 개 만 이천 원짜리인데, 그죠? 예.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요것도 이제, 요것도 이제 꽃이 다양하게 있는데, 요렇게, 그죠? 예. 요 있는데, 요건 장심으면 끝내줍니다. 높이가 팔이고, 또 넓이가 요 보시면 십이나 되지 않니까? 십이, 그죠? 십이나 되고, 종이컵도 넣어 보시다. 요렇게. 그죠? 예. 요 우리는 천연유약을 쓰기 때문에 천연유약 써갖고 물, 물 마름 좋으라고 요 싹 닦아 내잖니까 이게 내 끝내준이도 숨 잘 쉬고 물마름 좋은 것이다. 예, 요것도 한 개 만 이천 원짜리인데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요것도 요렇게 꽃이 요렇게 다양하게 요렇게 이쁜 게 많습니다. 예, 요것도 랜덤으로 보내주는데 높이가 요 칠 점 오, 높이가 칠 점 오, 또 길이가 요 보시면은 십오나 되잖니까 십오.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구에서 구 점 오나 됩니다. 예, 직사각이시다. 직사각. 직사각이고 요래 보시면은 요렇게 직사각으로 요래 돼 있지 않니까? 요렇게 이쁘게 그죠? 예, 요렇게. 예, 요렇게 직사각으로 요래 돼 있습니다. 예, 요것도 그죠? 예, 요 한 개 요게 그죠? 예, 만 팔천 원, 이만 원 하던 거를 그죠? 한 개 칠천 원, 예, 한 개 칠천 원씩 해갖고 한 개 칠천 원씩 해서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요것도 이제 요래 이쁘게 꽃이 요 다양하게 있습니다. 다양하게 있는데 요것도 장심음 좋습니다. 높이가 요게 구, 넓이가 요 십일 라이크, 넓이가 십일, 그죠? 넓이가 십일이고 원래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해준데 이래 돼 있지 않니까, 그죠? 요래 돼 있습니다. 매일 요거 좀 딱, 좀 딱 그래갖고 그래 만들지 않니까. 예, 요것도 한 개 저기 만 이천 원인데 육천 원에 드립니다. 예, 매일 아침에 새벽에 일찍 나와갖고 한 개라도 더 만들라고 그렇게 하니다. 왜? 내가 한 개라도 더 만들어야 그죠? 예, 직원들이 만들면 인건비가 들어가지 않니까. 근데 내가 이제 한 개라도 더 만들면 내 인건비는 안 치니다. 예, 그래갖고 그거 그 한 개라도 더 만들어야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죠? 예, 아주 조금 조금이나마 그래 그나마 이제 제 최대한 내가 이제 저렴하게 드리려고 그렇게 노력합니다. 인생 뭐 있니까 내가 조금 더 만들면 되지 뭐, 그죠? 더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키우는 동안은 그죠? 예, 아주 저렴하게 그죠? 조, 좋은 거를 저렴하게 구입해 갖고 그렇게 이제 다육이 잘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내가 연구를 항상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는 요 전통 항아리, 전통 항아리 만드는 유약으로 잿물 유약, 천연 유약이라 그러지 않니까? 그걸로 이래 만들기 때문에 물마름이 좋고 숨을 잘 쉬니다. 그래갖고 여름에 그죠, 더울 때 그때 이제 잘 버틸 수 있도록 그렇게 항아리, 저기 항아리 만드는 재질로 이 화분을 만들기 때문에 숨을 많이 쉬는 것이다. 예, 요 금방 했던 게 이제 그죠? 예, 한 개 만 이천 원짜리인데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그죠? 예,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씩이다. 칠 번 찍으로 가시다.
칠 번은 약간 높은 것이 돼. 약간 높은 건데 높이가 그죠? 예, 십이야 이렇게. 높이가 십이고 또 넓이도 그죠? 십일 나 이렇게 그죠? 예. 그 롱부시다. 예. 요번에 그 저기 가을 준비하시라고 내가 만 원짜리 한 개 선물로 주잖니까. 그러면 오만 원 이상 시키시면은 무료 택배에다가 만 원짜리 한 개까지 선물 받으면 좋잖니까. 예. 그, 그래갖고 해드리는 것이다. 요것도 한 개 이만 원짜리인데 한 개 팔천 원씩 해갖고 그죠? 예, 두 개에 그죠? 만 육천 원 드립니다. 요것도 요래 이쁜 게 요래 다양하게 있는데 요거는 아주 크이데, 예, 높이가 십일 나옵니다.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일 점 오에서 십이 나오지 않니까, 그죠? 십일 점 오에서 십이 나옵니다. 종이컵도 저 쑥 들어가 보지 않니까, 이렇게 쑥 들어가고 이래 돼 있니다. 그죠? 예. 요게 원래 한 개에 요게 만 오천 원짜리야, 이게. 한 개 만 오천 원인데 한 개, 그죠? 예. 만 오천 원짜리를, 그죠? 중간 유통 과정 다 없이고 아주 왕도매 가격으로 해갖고, 그죠? 예. 한 개 육천 원 해갖고, 그죠? 예. 두 개에 만 이천 원 드립니다. 예. 두 개에 만 이천 원 이래 드리잖니까. 요게 이제 그죠? 예, 오버이시다. 예. 요게 높이가 요 보시면은 구, 높이가 구 점 오, 또 넓이가 요 보시면 십일 되잖니까, 십일, 그죠? 예, 넓이가 십일 되고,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이래 보여주잖니까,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니다. 요래 해갖고 요것도 그죠? 예, 그죠? 요게 그죠? 어, 한 개 만 오천 원짜리인데 한 개 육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삼만 원 드립니다. 요게 구 번 아니죠, 구 번. 요것도 요 보시면은 요 높이가 그죠? 예, 구, 넓이가 요 보면 팔 이래 됩니다. 그죠? 요렇게 이쁘게 요래 돼 있니다. 요래 갖고 예, 요 쫄로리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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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갖고 요렇게 쫄로리 나누면 끝내줍니다. 예. 요게 그죠? 한 개 원래 만 원짜리야, 이게 한 개 만 원인데 이 손수 수작업 한 개 한 개 갖고 이거 한 개 만 원, 만 이천 원 받아야 되잖니. 근데 이거를 완전히 왕도매 가격으로 한 개 사천 원씩이다. 사천 원. 얼마나 싸게 주니까 한 개 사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원 드립니다. 요 십 번도 여러 보면 그죠? 다양하게 꽃이 요래 있잖니까, 그죠? 랜덤으로 보내주는데 이건 아주 큰 왕왕 특대 사각이시도 높이가 십삼 점 오, 넓이가 보면 그죠? 십오, 십오에서 십육 이래 되잖니까. 직경도 몰라 있게 예, 이십이나 됩니다. 엄청나게 큰 특대, 그죠? 예, 대자보다 더 큰 특대 화분 이렇게 요렇게 사각, 그죠? 예, 요래 돼 있는데 요것도 원래 한 개 요게 사만 원짜리 시디 한 개 사만 원짜리인데 한 개 사만 원짜리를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. 만 오천 원에.
요게 이제 육각이시다. 육각. 육각도 요 보시면 높이가 구 점 오, 넓이가 요 보시면은 그죠? 예, 십 점 오 이렇게 십 점 오, 그죠? 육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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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각 이래잖니까, 그죠? 종이컵들이 나와갖고 보여줄게. 이렇게 육각. 예. 육각은 어떻게 또 진열하냐 그러면 육각은 요렇게 진열하면 됩니다. 요렇게 요렇게 요를 요렇게 붙여 진열하면은 요렇게 쫄쫄이 놓으면 이쁘이다. 예. 요것도 원래 한 개 만 이천 원짜리인데 한 개, 그죠? 오, 저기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요게 이제 십이 번이시다. 십이 번도 요렇게 꽃이 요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다양하게 있는데 높이가 요 보시면 구 점 오, 넓이가 요 요래 보시면은 십이시다. 넓이가 십, 예, 넓이가 십이고, 그죠? 요 일일이 요렇게 내가 얼마나 이쁘게 하니까 요 한 개 한 개 손이 엄청 많이 가잖니까. 예, 요것도 그죠? 원래 요게 그죠? 한 개 원래 요게 만 오천 원짜리야. 예. 한 개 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것도 아주 왕왕 특대로 해갖고 그죠? 하, 저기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그죠? 예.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요 십사 번도 십, 요 십삼 번이시다. 십사 번, 십삼 번도 이렇게 이제 꽃이 이쁜 게 다양하게 있는데 요것도 요 보시면 높이가 십, 또 넓이도 요 십 이래 되잖니까. 넓이도 십 되는데 요것도 얼마나 그죠? 예, 이쁘게 예. 요래 갖고 이제 그죠? 요것도 그죠? 예. 한 개 원래 요게 만 이천 원짜리 시대 한 개 만 이천 원짜리인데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요 십사 번도 보면 꽃이 요렇게 이쁜 게 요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다양하게 있는데 요것도 이거는 아주 큰 특대 왕, 왕특대화분, 왕특대화분이시다. 왕특대. 대자보다 더 큰 특대. 예. 높이가 십삼, 넓이가 요 십육이나 됩니다. 십육, 십오에, 십오 점 오에서 십육. 예, 직경이 이십이나 되잖니까. 그죠? 예. 이것도 원래 여기 한 개, 요게 오만 원짜리 시대. 한 개 오만 원인데, 그죠? 한 개 요거를, 그죠? 예, 이만 원에 드립니다. 이만 원에. 예. 한 개 이만 원. 십오 번도 꽃이 요렇게 다양하게 이제 요렇게 이쁜 게 많습니다. 이쁜 게 많은데 요거는 아주 큰 왕, 왕, 왕 특대 있게 왕, 왕, 왕 특대 높이가 십사. 그죠? 예. 또 넓이 한번 볼라 이게 넓이가 무려 이십이 넘습니다. 이십이 넘어요. 넓이가 이십이 넘고, 그죠? 종이컵도 이래 내가 보여주지 않게 이만큼 남잖니, 그죠? 예. 엄청나게 큰 왕, 왕 특대 있게 이게 원래 한 개에 요게 팔만 원짜리 시대 한 개 팔만 원짜리인데 요 한 개 삼만 원에 드립니다. 삼만 원에.
이거는 아주 큰 왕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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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대 있기야. 예, 요것도 높이가 십육, 넓이 한번 볼라 있기야. 넓이가 이십일이시다. 이십일. 엄청나게 크죠, 그죠? 직경 한번 볼라 있기야. 이십팔 나옵니다. 이십팔. 와, 대박 큰 거 있기야. 예, 그죠? 요 대박 큰 거, 요 보소. 엄청나게 크잖니까. 요게 원래 요게 한 개 십만 원, 십이만 원 이래 가는 것이다. 한 개 십만 원, 십이만 원 가는 거를 한 개 사만 원에 드립니다. 사만 원에. 예, 오늘 또 이래 영상을 이래 끝까지 봐주시고 해갖고 고마워요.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 또 다음에 보시다. 예, 간이데이.